안녕하세요. 쪽집게보살입니다. 우리가 관상으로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, 관상은 과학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그 우리가 신체에서 어, 뿜어져 나오는 기운 또 생김새를 가지고 또 말년까지 복이 있둥 없둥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. 근데 실제로 이 관상에서 다 어, 손이 크면은요 재산이 좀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자, 손이 크다. 손이 크다. 쪽집게 보살도 손이 좀 큽니다. 자, 손이 크신 분들은 어, 좀 게으르다는 얘기가 있어요. 예부터. 그러나 이 손이 크신 분들은 어느 쪽이 잘 맞을까요? 방향으로 봤을 때 북쪽, 서울 쪽이 잘 맞는다. 우리가 이사를 가려고 하는데 음, 어느 쪽으로 가야 잘 풀릴까요? 하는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손이 크신 분들은 서울 쪽, 북쪽, 그리고 중국 쪽이 잘 맞는다. 직업이 무역 계통이다. 그러면 중국이 잘 맞아서 하는 일이 성불이 크다. 음, 소원을 이루어내기 쉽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손이 작고 거칠다. 어, 이러신 분들은 남쪽이 잘 맞아요. 그래서 남쪽이 잘 맞고 남쪽으로 가서 어떤 일을 하면은 어, 본인이 소원을 이루어내기가 쉽다는 말씀을 드리는데요. 자, 남쪽으로 가서 또 어떤 직업을 가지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, 손이 작고 거칠면 남쪽 방향에 가서 다 일을 하시면 그래도 굶어 죽지는 않고 하는 일에서 성과가 더 두드러지게 있다 이 말이에요. 방향이 이렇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일본에 가서 또 어떤 일을 한다거나 일본에 살면 잘 맞는다. 무역을 하시는 분이라면 일본에 가서 무역을 하시면 손이 작으신 분들이 성과가 아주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손이요 작고 크고 또 통통한 손이 있어요. 손이 통통한, 복스럽다. 손이 복스럽다. 아, 이런 소리를 많이 듣는 분들 보면은 대개 큰아들, 어, 큰며느리감, 음, 큰딸 운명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손은 다 어디를 보고 아, 사람들이 고생을 많이 했다 그래요? 손을 보고. 음, 손을 보고 고생을 많이 한 손이네, 부잣집 마나님 상이네 이런 말도 많이 해요. 그래서 손을 이렇게 다 내놨을 때, 어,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지저분하면 야 그지가 너 어, 엿가락 한 장 하나도 안 죽었다, 손 좀 씻어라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많이 따지지만 사실은 손에도 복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손 관리를 잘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자, 통통한 손, 돈을 많이 벌 수 있다. 음, 그러나 이 통통한 손을 가진 사람이 그 손이 두꺼비 손이라고 하죠. 일명 손이 여기가 두꺼운 사람은 두꺼비 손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 두꺼비 손을 가진 사람은 돈이 없다가도 어디선가 궁할 때 또 돈이 들어와요. 그래서 통통한 손은 일생 배고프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궁색해서 어, 돈이 없어서 발발발발발 하다가 어디에서 기적처럼 또 다 어, 돈이 떨어져서 힘들 때 어디에선가 또 돈이 들어오는 게 이 통통한 손을 가진 사람의 운명이에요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몸이 아프면 한 방에 훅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통통한 손을 가진 사람은 돈은 많이 쟁이고 살 수 있지만 몸 관리를 잘해야 하고 다 그 쓰러졌다가 엎어졌다 뒤집어졌다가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, 손이 통통한 사람은 명이 짧을 수 있으니 건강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면서, 우리가 관상은 과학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관상보다는 심상이다. 마음 씀씀이를 예쁘게 써야 쪽집게 보살은 다 모든 것이 맞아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손이 큰 사람은 다 북쪽, 중국 쪽이 잘 맞아요. 그러면 손이 크면 중국 쪽으로 다 무역을 하시면 장사가 잘 될 수 있고요. 손이 작으신 분들은 다 일본 제품을 취급하시면 수입품, 다 일본 제품을 장사를 하시면 잘 되고요. 또 통통한 손을 가지신 분은 재복이 많이 있어서 없다가도 돈이 들어오지만 한 방에 몸이 훅 날아가는 거, 쓰러지는 거, 우리가 앉았다 일어났다가 뒤집어졌다 엎어졌다를 하면서 늙는 건데, 이 손이 통통한 사람은 한 방에 누울 수 있으니 몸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린다면 없던 무좀, 갑자기 새끼 발가락에 무좀이 심하게 들어오면 내 배우자가 바람이 날 징조요. 배우자 바람에 배우자 복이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갑자기 새끼발 한 가닥만 아, 무좀이 심하게 왔다, 근질어 죽겠다 이러면 얼른 배우자를 잘 안아줘라. 배우자에게 문제가 생긴다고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모든 것은요, 본인이 어떤 마음을 먹었냐에 따라서, 어떤 심성을 가졌냐에 따라서 죽고 살고 하고, 또 한번 또 이렇게 어, 상상의 어, 나래를 또 필 수도 있고요. 그 상상의 나래가 또 어떤 계획이 될 수 있고, 그 계획이 또 소원이 될 수 있고, 소원이 또 문서를 이뤄갈 수 있는 그런 운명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드린 거 참고하시고, 찾아오실 때는 예약하고 찾아오시고요. 자, 손이 크면 서울 쪽, 북쪽, 중국이 잘 맞고, 손이 작으면 남쪽이나 아랫역이 남쪽이에요. 남쪽이나 일본 제품을 취급을 하거나 일본에 가서 살면 대성할 수 있다. 손이 통통한 사람들은 돈은 일생 안 떨어지지만 몸이 한 방에 누울 수 있으니 명심하시고, 다 심상이 과학이다. 관상은 과학이다. 관상보다 심상이다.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